근데 저희 그때 찍은 친구 있잖아요.
음. 네네.
레슨. 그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 한번 그 영상이 어, 어떤 레슨 위주로 돌아갔고 그 레슨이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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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네네네. 일단은 중일 아이고요. 이 친구는 이제, 음, 개인적으로 이제 훈련을 조금 받고 싶어 하는 아이라서 훈련은 딱, 음, 세 가지로 진행이 됐어요.
음.
처음에는 이제 몸풀기로 기본기로 움직이면서 볼을 터치하는 기본기로 몸을 풀었고, 그리고 이제 간략하게 볼 드리블하는 드리블 훈련, 기술 훈련을 하였고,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는 슈팅을 조금 길게 많이 했는데, 이 친구가 이제 슈팅 능력이 어느 정도 가지고 있는 친구라서 조금 저는 이제, 어, 단점 보완도 중요하지만 장점을 최대한 극대화시켜서, 예, 살리는 방향이 또 어쨌든 선수가 특징이 있어야 되니까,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그냥 제가 생각을 했던 거는 어떤 슈팅 상황을 맞았을 때 어쨌든 걸리면은 거의 뭐 한 팔, 구십 퍼센트는 골이다라고 이제 될 만큼 여러 가지 슈팅 상황들을 가정을 했고, 그래서 이제 거의 주 목적 훈련은 이 친구한테는 슈팅이었어요.
지금 훈련을 했잖아요. 그걸 찍었고 이제 보시면서 어떻게 진행이 됐고 어, 왜 필요한지 좀 말씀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
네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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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알겠습니다. 한번 볼까요? 이제 이 훈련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기본기인데 몸풀기로만 했어요.
네. 아,
예, 그래서 어쨌든 볼 대는 거나 이런 거는 이 친구는 이제 중일 아이라서 어느 정도 할 줄 알고 이제 주면서 움직이는 건데, 아까 같은 경우는 주고 뒤로 빠졌고 지금은 주면서 앞으로 나오면서 액션을 취한 거라 볼을 가지고 기본기를 하면서 몸 푸는 정도로라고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.
음, 이제 이런 스텝이나 이런 게 중요한 거죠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일단 축구가 주고 멈춰 있는 경우가 없고 주는 동시에 움직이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주고 움직여야 돼, 바로.
음,
그러니까 공간을 비워줘야 되고 주고 또 움직여야 되고, 브라질에 있을 때도 거의 뭐 프로 선수도 마찬가지겠지만 기본기로 몸을 많이 풀어요. 이렇게 지금 같은 경우는 어쨌든 이제 주 발이 오른발인 아이들은 가슴 keeping하고 지금 볼을 주는 거를 연습을 하고 있는데, 가슴을 오른쪽으로 컨트롤을 하고 오른발 인사이드로 하는 건 편해요.
음,
근데 또 이제 왼쪽으로 잡아놨을 때 물론 이제 왼발도 쓸 줄 알아야 되지만 또 오른발로 아웃 프론트로 찰 수 있는 또 상황을 줘서 다 지금 오른발로만 하게 했어요.
음,
지금은. 네, 이때 왼발도 연습을 하지만 일부러 인사이드 되는 거랑 그리고 아웃 프론트 되는 거랑 다 연습을 시킨 거죠.
아, 그쵸, 그쵸.
네, 가슴 어느 부위에 맞아야 또 볼이 좀 죽고, 네, 또 어디 부위에 맞아야 볼이 좀 튀고 하는 거를 느끼게 하기 위해서 일부러 잡아놓는 것도 했고, 이제는 어깨로 치는 것도 한 거예요.
아, 그쵸, 그쵸.
네.
아,
네. 스피드가 붙지 않은 상황이에요. 네, 그러니까 저는 이제 항상 두 가지 나눠서 훈련을 하는데, 스피드를 붙인 상태에서 스피드 살리면서 하는 드리블 연습을 하고, 그리고 또 스피드가 붙일 공간이 많이 없을 때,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디로 쳐도 수비 발에 걸릴 수도 있을 때, 지금 같은 경우 핵심은 수비랑 거의 붙어 있는 상황에서 앞으로 안 치고 약간 뒤쪽 대각으로 쳤다가 다시 이제 그 안 걸리는 각도에서 벗어나서 이제 다시 치고 나가는 거를 조금 포인트로 뒀거든요.
아,
사실 드리블 훈련은, 어, 조금 다 감각 훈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게, 드리블은 사실 상대가 내 맘대로 움직여 주지는 않잖아요.
그쵸.
그리고 딱 정지에만 있지도 않고, 예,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지금 같은 경우도 우리가 아까 이제 대각 뒤로 볼을 뺀 다음에 밀고 나가는 거 했었고, 지금은 밀고 나가지 않고 feinting 한번 주고 또 반대로 가는 연습을 한 거고, 그래서 이제 상대 수비의 거리나 그리고 상대가 어느 쪽으로 움직이고 있는지나 이런 거를 판단을 하면서 드리블을 해야 돼서 이런 거 같은 거는 감각 훈련이라고 또 생각을 해도 돼요.
맞아요. 네.
예.
아.
이제 여기서 기술을 갖고 응용하는 건 자기 몫인 것 같고. 예.
음, 그러니까 어느 정도 쓸 수 있는 기술에 대한 걸 알려주고 그다음 응용하는 건 그 감각이 됐을 때 자기가 또 응용해서 만들 수 있는 거죠?
네. 그렇죠, 그렇죠.
어, 자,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가 슈팅 연습을 했는데 슈팅 한번 보면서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, 네, 네. 음. 음. 이 친구가 볼을 대는 임팩트가 괜찮은 친구예요. 아까 잠깐 말씀드렸듯이 레슨에서는 이제 이 친구한테 지금 상황에서는 슈팅을 주로 목적으로 연습을 했고, 슈팅이 사실은 그냥 볼이 나한테 오고 있는 거를 때리는 상황도 있고, 예, 그리고 지금처럼 이게 붕 떴을 때 또 공중볼, 그렇죠.
그쵸. 공중볼.
발리슛 동작도 많이 이제 상황이 나오고, 어쨌든 다 이제 임팩트를 중요해서 생각을 해야 되는데, 슈팅을 조금 장점으로 만들려고 여러 가지 이제 상황을 가정해서 슈팅을 대는 연습을 하고 있고요.
어.
가슴 컨트롤을 해서도 뭐 바로 때리는 동작 아니면은 한번 이렇게 반대로 방향을 전환해서 때리는 거, 지금 같은 경우는 발리슛, 볼이 나한테 흘러오는 거를 또 맞춰야 되는 경우들도 있고, 자기가 툭 치고 나가갖고 공간이 열렸을 때 땅 때려야 되는 경우도 있고, 반박자 슈팅이라고 볼을 미는 동시에 벌써 슈팅 자세 하면서 어, 상대 발 나오는 것보다 한 템포 빠르게 또 슈팅 나가야 될 또 상황도 있고 해서 그런 여러 가지 상황들을 가정을 해서 이제 훈련을 해봤고요.
음.
어쨌든 제가 봤을 때는 어떤 거 하나를 지-, 이제 장점으로 승화를 시키려고 하면 물론 그거에 따른 노력이 필요하지만 그거에 따른 또 자기의 최고가 되고 싶은 마음이 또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그만큼 슈팅을 어느 정도 때릴 줄 알게 되면 그 때리는 맛이 있거든요.
그쵸.
예, 그래서 본인들이 느끼면서 또 이걸 반복적으로 연습했을 때 또 자기가 정확도가 더 생기고 그런 것들이 이제 자기가 발전이 되고 있다는 게 느끼면 그러면 또 아이들한테도 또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어쨌든 이제 꿈을 향해서 목표를 향해서 열심히 가고 있는 아이들이잖아요. 저는 이제 뭐 지도자로서 어쨌든 아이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존재가 되는 게 목표이고, 그리고 어떤 방향으로라도 교육에서는 어쨌든 도움이나 봉사가 먼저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꿈을 갖고 또 운동을 하는 아이들을 하여튼 응원하는 마음으로 어, 항상 좋은 뭐 지도자가 되려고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여튼.